전라선과 경전선이 교차하는 순천에는 많은 사람을 환송했던 마을이 있었습니다. 철길을 손금처럼 읽는 사람들이 살던 철도 관사마을인데요. 어느새 마을이 생긴 지 90년이 흘렀습니다. 현재는 다른 이름으로 그 맥을 이어가고 있죠. 바로 철도 문화마을입니다.
이곳 철도관사 마을은 1936년도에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마을은 그 철도 직원들을 위해서 전라선이 개통하면서 많은 수의 철도 직원이 늘어나면서 이곳에 철도 직원을 위한 관사를 만든 게 1936년도에 시작이었죠. 그 이후에 지금까지도 철도 직원들이 사는 곳, 퇴직자들이 사는 곳, 그런 마을이 이 철도 관사 마을입니다.
이 마을은 일제시대부터 계획적으로 구획됐습니다. 널찍한 관사가 줄을 맞춰 세워지고 당시에는 모두가 살고 싶어하는 마을이었죠. 근대 이후 순천 최초의 계획도시라고도 볼 수 있는 이곳. 지금도 관사에는 많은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마을 주민 유역산 씨는 한 집에서 50년을 살았습니다. 이사를 왔던 순간이 지금도 잊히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기뻤죠. 막 좋아서 하도 그렇게 기쁘고 그렇게 재밌을 수가 없더라고. 이 집이 마음에 들어요. 나는 게 죽어도 요 집에서 나간다, 안 판다. 옛날에 CS도 파단 거는 요 집에서 죽어나가지 안 판다 그랬어. 그래갖고 아들 물려줘야지 뭐 어디 집 팔 거요.
철도 퇴직자들 또한 마을에 남아 있습니다. 영광스러운 순간을 간직하고 철도를 향한 사랑을 지켜가기 위해서죠. 이들은 사무실에서 추억을 회고하다 방문객들이 오면 당시의 생활상을 들려줍니다.
콩떼모 그거의 배급이 많이 나왔어. 그걸로 해갖고 밥을 해먹고 만주에서 일본으로 콩을 많이 수송했거든. 그러면 화차에 푸원 막 이렇게 많이 흐트러진 놈, 그 놈을 막 주워다가 막 튀어서 먹고 그런 거기가 돼.
일제는 자신들이 조선을 떠나면 기차가 멈출 거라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순천 사람들은 힘을 모아 기차의 바퀴를 굴리기 시작했습니다. 철길에 새겨진 역사는 이곳 박물관에 고스란히 남아있는데요.
과거와 현재는 끊임없는 대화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저희 박물관은 여기 들어오실 때 보면 문에가 그 글자 그대로 철도 박물관이 아니고 마을 박물관입니다. 저희 마을 박물관이 2017년도에 개관을 했는데 이 개관과 동시에 이 마을에 철도에 다녔었던 어르신들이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자기가 간직하고 있던 물품들을 마을 박물관 개관과 동시에 기증을 하셨어요. 그분들이 기증한 물품들을 이렇게 소박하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잘 계셨어요?
네, 어디 가세요?
그 철도 회관에 보니까 그 여기에 물품이 있어서 제가 가져왔어요.
네네. 거기서 네.
네, 내용은 그
추억이 담긴 물품을 기증하기가 쉽지만은 않을 텐데요.
어르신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데요?
나는 저희가 못 안오고 이렇게 한 것보다 또 여러 사람이 이런 역사를 알고 지금 우리들이 보면은 아, 내 것은 내가 보관해야 된다 나쁘니만 하지만 그거를 후대들한테 넘겨주면서 아, 이런 역사를 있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기증을 했습니다.
철대 근무하셨어요?
이곳 마을 사람들은 철도의 기억을 보존하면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는데요. 재작년 마을 방송국을 개국해 공동체의 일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직접 진행자로 참여해 사는 재미를 들려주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 마을에 33년째 살고 있는 서봉엽입니다. 이거 여기 뭐 할게. 아, 그리고 이 마을에 지금 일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일주일에 한 번 진행되는 라디오 방송은 세대가 화합하는 소중한 시간이겠지요.
그냥 일을 시키는 거예요. 아니요.
기적으로 울리며 내일을 향해서 꿈을 싣고 달려간다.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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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사랑과 꿈들이 영드는
이 마을에는 연세 드신 분들이 참 많거든요. 근데 그분들하고 같이 우리가 같이 참여하고 이 마을을 이야기하고 싶은데 그런 공간이 어디 있을까 다 여러 가지 생각 중에 또 우리가 이렇게 방송국을 해서 그 어르신들하고 같이 이야기도 하고 또 같이 공유도 하면서 사랑방 역할도 하면서 철도관사 마을이 아, 이제는 좀 달라질 수 있구나. 담을 헐고 마음을 헐면서 또 같이 이 방송국을 하면서 하나 되며 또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아요.
마을 사람들이 친목을 도모하는 행사가 또 있습니다. 바로 주기적으로 열리는 마을 음악회인데요. 오늘은 새롭게 개관한 전망대가 무대입니다.
숨겨왔던 끼를 발산하는 마을 사람들, 절로 신명이 나지요. 모두가 한자리에 모이니 흥은 배가 되네요.
순천시에서 이렇게 좋은 장소를 제공해 주시고 많이 투자해 주셔갖고 너무너무 진짜 주위의 경관도 좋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오늘 또 이렇게 귀한 잔치를 베풀어 주셔서 많은 사람들이 또 이웃이 더불어서 같이 얼굴도 보고 인사도 하게 되고 너무 진짜 참 감사하네요. 좋네요. <laughs>
함께 사는 즐거움을 아는 사람들. 마을은 이들을 싣고 새로운 역사를 향해 힘차게 달려갑니다. 기적 소리는 아직 멎지 않았습니다.